와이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 오늘 증시가 굉장히 변동성이 컸는데요. 정작 우리 와이씨 같은 반도체들은 뭐 이렇다 할 부각을 받지 못했어요. 사실 여러분들 와이씨 당장의 주가가 뭐 답답하다라고 느낄 수는 있어도 이 주가가 지금 팔아야 되는 주가다, 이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오늘 빵%입니다. 장중에 등락이 있었는데 종가 기준으로는 뭐라고요? 어제랑 똑같다고요. 동중정 정중동입니다. 그냥 이런 구간에서 사실 YC를 저희랑 같이 바닥에서부터 들고 계신 분들은요, 이거 뭐 크게 걱정 안 되실 겁니다. 왜? 이미 3배 수익 보실 거니까요. 저희랑 같이 여기 제가 말씀드린 5월 달에 중간에 올라가신 분들도 지금 충분히 수익 중이신 분들이기 때문에 괜찮으실 겁니다. 다만 지금 마음이 급하신 분들, 최근에 단타로 들어오신 분들, 또는 매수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평단이 내가 지금 19,000원 위다, 그분들은 지금 약손실 중이시기 때문에 답답한 불안감 느끼실 겁니다. 그분들이 지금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 바로 뇌동매매입니다. 오늘 지금 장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지금 있잖아요. 뭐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 대한민국 증시가 경제가 올라가려면은 이 세 개의 축이 잘 나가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증시 보시면은 오늘 아침부터 오후 15시까지, 그죠? 사실상 장 마감 직전까지 반도체가 내리 빌빌빌 거리다가 막판에 쑥 올라옵니다. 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오늘 장 내내 떨어지다가 막판에 쑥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YC도 이런 차트가 나온 겁니다. 오늘 장 오전 오후 내내 여기 5일선 붙들고 서 있다가 삼성전자 올라가는 거 보고 수급 딱 들어오면서 여기 아랫꼬리로 5일선 디디면서 바닥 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꽤 좋은 자리라는 겁니다. 왜? 아침 내내 떨어지다가 오후에 상승하면서 마감하면은 그 다음날에 증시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것만 노리는 단타 패턴도 있어요. 물론 오늘 미국장 동향을 봐야겠지만 요즘은 나스닥 미친 듯한 불장입니다. 물론 우리 YC의 상승세도 만만치 않습니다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 기준점을 잡아드리는 거면은요, 혹여나 YC 오늘 마이너스 3% 빠졌다고, 또는 나는 당장에 안 움직이는 YC 팔고 저기 뭐냐 당장에 올라가는 뭐 두산 로보틱스, 아침에 올라가는 뭐 AI 화장품 이런 단기 테마주 사러 가셨다. 그러면 여러분들 내일 아침에라도 다시 YC 담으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리는데 우리 YC 지금 올라가는 중이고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게 시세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우리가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제가 YC는요, YIK 시절부터 누가 이 주가를 운전을 하고 있다? 세력들이요. 흔히들 그런 표현을 합니다. 세력들이 운전을 한다고요. 세력들이 샀다 팔았다 하면서 주가를 펌핑시켜서 어쩔 때는 내리다가 어쩔 때는 올리다가 주가를 지들 맘대로 운전을 시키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 익숙하지 않습니까? 6월 초에도 횡보하다가 다시 급등하고, 저희 지난번 요 자리에서도 횡보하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하곤 했죠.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이때마다 제가 5월에도 4월에도 6월에도 똑같은 말씀 계속 반복드립니다. 우리는 뭐만 보면 된다고요? 주포가 팔고 나갔는지. 지금 여러분들 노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건데 이게 의미하는 거는요, 이 주포가 주도 세력이 매집을 했다는 흔적이거든요. 그건 뭡니까? 매집으로 들어온 흔적은 있는데 팔고 나간 파란색 화살표 매도 사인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포가 매집하는 곳이 뭡니까? 바닥이거든요. 여기가 이 단기 파동의 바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4월에 사시라, 다음에 5월에 사시라 딱 두 번 여러분들께 타점 알려드린 바 있습니다. 왜? 두 번밖에 안 나왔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가 없다? 팔고 나간 흔적이 없다. 들어간 발자국이 있는데 나간 발자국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장중에 뭐 마이너스 10%가 빠지건 뭐 음봉 3개를 뭐 흑삼병을 만들던 간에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왜? 이거 팔고 나간 사람은 주포가 아니거든요. 이때 5월달에 왜 빠졌다? 삼성전자, 우리 YC의 주된 파트너이자 우리의 가장 중요한 협력사, 고객사 삼성전자가 이때 박살났으니까 HBM 찌라시 돌던 게 이때입니다. 그래놓고 다시 HBM 알고 보니까 엔비디아랑 테스트 잘하고 있다, 문제없다 발표되니까 바로 올라간 게 지금 자리예요. 즉 지금 자리도 보시면 뭐가 없습니까? 세력이 팔고 나간 흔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YC 주포의 작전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그리고 얘네들 단순히 제가 여러분들 그냥 무작정 들고 계세요 하는 게 아니에요. 얘네들 목표가를 보는 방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주포, 이 세력들의 목표가가 지금 얼마다? 27,500원에 걸려 있습니다. 이 검은색 선이 바로 세력들의 잠재적인 목표가이기 때문입니다. 세력이 매집으로 들어가고 나서 어디까지 올린다? 1차적으로 검은색 선까지 무조건 올립니다. 그 다음에 검은색 선에 안 닿게 조심 조심 조심하면서 따라서 올라가게 됩니다. 이 자리에서 매집 한번 더 했죠. 삼성전자 명분으로. 그래서 한번 털어 먹은 겁니다. 털어 먹었으니 이제 다음에 어디까지 간다? 지난번에 못 갔던 27,000원대 다시 잡으러 간다는 겁니다. 이 검은색 선은 그냥 제가 아무렇게나 막 이렇게 그려놓은 선이 아니에요. 이거 YC 있잖아요. YIK 시절 지난 차트를 보시면은 저 검은색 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좀 더 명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우리 YC의 과거 YIK 시절의 차트입니다. 23년도 연말부터 올해 4월까지의 지나간 차트입니다. 지금 없는 게 있죠. 뭐가 없습니까? 파란색 화살표가 지난번 자리에는 있었다. 이때는 세력이 활발하게 사고 팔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사기만 하고 매집만 하고 밑에서 수급은 넣어주는데 안 팔고 있다는 거예요. 왜? 지네들 목표가까지 안 갔으니까. 이때도 보세요. 여기서 중간에 올라가는 중에 검은색 선 가기 전에는 안 팔아요. 검은색 선 다 올라가고 나서 팝니다. 그 여러분들이 이거 힌트 하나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자리도 보세요. 이 자리는 그래도 검은색 선 근처라도 갔잖아요. 이 자리는요, 검은색 선 근처도 안 갔는데 세력이 팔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뭡니까? 검은색 선은 뭐다? 목표가일 뿐이다. 일단 목표가까지 올라가는 거 확실해. 왜? 이 자리에서 검은색 선 어디였습니까? 이 자리 있었죠? 제가 여러분들 12월 달에 저때 작년에 저때 여러분들 검은색 선이 어디 걸려 있었다? 이게 여러분들 약 5,900원, 6,000원에 걸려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때 YIK 3,000원 하던 시절입니다. 3,600원인가 뭐 언저리 하던 시절인데 제가 6,000원 간다 그랬거든 처음에. 근데 지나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6,000원이요? 장난합니까? 더 많이 갔는데, 그죠? 그래서 제가 중간에 목표가 수정을 했어요. 왜? 목표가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검은색 선보다 더 많이 올라갔죠. 왜? 목표가는 목표가일 뿐이고 이거는요 주가의 잠재력이자 세력의 목표가이기 때문에 세력도 평단이 달라지고 차트의 잠재력이 달라지면 목표가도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10,000원에 딱 걸려 있을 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때 10,000원에 걸려가지고 저거 왜 못 올라간다? 그죠? 여러분들 YIK 시절에 말씀드렸잖아요. 왜 자꾸 10,000원만 가면은 밀릴까? 왜? 저 10,000원 자리가 무슨 자리니까? 우리 YIK 시절 4월 이때, 그죠? 왜 자꾸 10,000원만 가면은 <laughs> 주가가 가다가 꺾일까? 왜? 여기가 세력들 목표가니까. 목표가 위로 올리는 거는 세력 입장에서도 뭐다? 무리를 하는 거니까. 무리해서 올릴 필요 뭐에 있습니까? 옆으로 횡보 좀 하다가 검은색 선 타고 이거 올라가는 거 타고 올라가면 되는데 검은색 선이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고 우리 검은색 선 다 왔다고 여기 10,000원에서 팔았습니까? 그러면 제가 영상 안 찍었죠. 열받아가지고, 그죠? 난 팔았는데. 어쨌든 그 검은색 선 세력들 목표가 기준선을 하는 게 지금 27,500원에 있다. 근데 얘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죠? 맞습니다. 이거 이제 3만원 위로 올라갑니다. 3만원 위로 올라갔을 때 근처만 가도 27,000원은 그냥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27,000원까지 지금 18,600원 언저리인데 여기서 27,000원 더 가면 몇 프로입니까? 50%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자리가 비싼 자리입니까? 싼 자리입니까? 당연히 저렴한 싼 자리라는 겁니다. 결국에 주식은 말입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사람이 돈 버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비싸게 사셔도 이거 상한가 자리에서 사셨어도 더 비싸게 27,000원에 팔면은 돈 버시는 거예요. 어디까지나 싸다 비싸다는 상대적인 관점에 불과한 거니까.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세력이 매도한 자리 없죠. 그죠? 매도하고 팔고 나가 흔적 없죠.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한참 멀었죠. 그럼 뭡니까? 싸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셔야겠습니까? 만약에 YC를 내가 지금 오늘 이거 당장에 답답하다고 팔았다. 다시 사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YC 혹시나 오늘 파셨다면 내일 아침에라도 다시 잡으시라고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YC를 혹시나 파셨다 다시 잡아야 되는데 이거 다시 잡을 엄두가 안 난다 하시는 분들 제가 그럼 도와드리겠습니다. 들고 계신 분들은 뭐 저희랑 같이 들고 계시면 돼요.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매도하기 전까지는 우리는 계속 수익 보면서 홀딩 하시면 된다고. 다만 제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 오늘 잡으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그러니까 뭘 보고 있습니까? 세력들 들어가고 나간 자리를 보고 있죠. 이 타점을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나는 지금 이 자리 불안하다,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감을 못 잡겠다 하시면은 제가 저 세력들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한글로 여러분들 문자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이거 타점 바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혹시나 나는 매수 타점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그러면 제가 중간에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분봉에서 따로 잡아드릴 겁니다. 뭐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어쨌든 지금 저희가 신경 써야 되는 거는요, 우리는 어디까지 27,000원까지는 가서 팔아야 된다. 최소 검은색 선까지는 올라가니까 아직도 그러니까 올라가는 중이라는 겁니다. 안 끝났습니다. 세력들의 작전 여전히 진행 중이다. 언제까지? 세력이 매도하고 팔고 나갈 때까지. 아직 안 팔았잖아요. 그럼 계속 진행하는 겁니다. 그 팔고 나간 매도 타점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그게 여러분들 혼자서 캐치하기 어렵다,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십시오. 자, 그래서 당장의 타점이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보내드리면 그만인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세력들이 어떤 방식으로 작전을 하고 있는지 자세하게 아셔야 됩니다. 특히나 세력들이요, 올라가기 전에 미리 담았잖아요. YC, 우리 YC 같은 반도체들 AI 모멘텀으로 부각 제대로 받기도 전에 이미 바닥에 있을 때 다 샀단 말이에요. 그럼 얘네들 뭡니까? 올라갈 거 마치 알고 있었다는 듯이 행동하죠. 그죠? 마치 올라갈 거 알고 있었다는 듯이 대놓고 이렇게 들어와요. 털어 먹으면서. 얘네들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관점을 맞춰가지고 세력들 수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우시다고요? 저도 주식이 정말 어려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쉽게 주식하고 싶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세력 차트, 세력이 지금 사는지 파는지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주식시장은 전쟁터입니다. 제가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지만 작년에 치렀던 것 중에 가장 값진 승리가 뭐였냐 하면 바로 SK 하이닉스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닉스 5월에 요 타점 나왔을 때 5월 12일이었거든요. 그날 제가 문자를 드렸었습니다. 5월 12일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5월 12일 보이시죠? 5월 12일 오전에 문자를 드렸었거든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이날 잡으셨겠죠. 다음에 어디까지 갔습니까? 바로 급상승이 나와가지고 12만 1,000원까지 아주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SK 하이닉스 시가총액 2등 초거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이 정도 상승이 나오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전조를 파악해가지고 오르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죠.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작년 5월 10일 오전에 보이시죠? SK 하이닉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발신번호 010-6541-5051, 유튜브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번호하고 똑같죠? 보내주실 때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기 사이트도 네이버에 나와요. 진짜 있는 사이트입니다. 네, 전송 내용 보이시죠? SK 하이닉스 매수가, 목표가, 비중은 선택입니다만 이제 밑에 있는 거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왜 이 종목 추천했냐? 코스피 주도주, 주도 종목이니까 내 종목이, 내가 산 종목이 대한민국 주가 상승을 주도한다. 코스피 멱살 잡고 끌고 간다 이겁니다. 물론 SK 하이닉스가 워낙이나 등치가 크다 보니까 짜바리같이 작은 기업들보다 등락률은 작을 수 있지만 돈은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왜냐? 등치가 크니까요. 그릇이 크면은 큰 돈을 거기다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단적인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500만 원 투자했습니다. 두 배 벌어도 1000만 원이에요. 근데 5억을 넣잖아요. 여기서 20%만 벌어도 1억입니다. 단위가 달라요. 위에 500만 원 넣으신 분도 엄청 잘하신 거예요. 잘하셨는데 근데 5억을 넣은 사람은요, 두 배가 아니라 20%만 벌어도 1억을 버시는 거예요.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금융의 제일 원칙, 바로 돈이 돈을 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금융의 제일 원칙입니다. 돈이 돈을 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드머니가 커지면 커질수록 대형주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릇이 큰 데다가 큰 걸 넣어야지. 내가 지금 등치가 큰데 어떻게 짜바리 같은 그 조그마한 소형주에 들어가겠습니까? 덩치가 커지면은 큰 문에서 놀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위에 번호 아시죠? 010-6541-5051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물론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 말고도 중소형주, 그 단기 급등하는 종목도 제가 타점 잡아가지고 드립니다. 신규 상장주도 진행합니다. 저한테 다 맡기세요. 얼마 전에 드렸던 것 중에 레뷰 코퍼레이션이라고 있었습니다. 문자 보내드렸거든요. 그것도 한번 내역 보시죠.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이시죠? 문자 보내드렸던 거 작년 12월 18일 요것도 오전에 문자 보내드렸네요. 010-6541-5051 확인하셨고요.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내드릴 때도 매수가, 목표가, 비중이랑 핵심 키워드, 공모가 이하, 공모 받은 사람보다 싸게 산다는 겁니다. 저평가된 신규 상장주를 어디서 변곡점에서 매매를 한다. 변곡 매매, 주가가 turnaround 할 거니까. 저는 세력 차트로 세력이 지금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세력 차트로 캐치를 했으니까, 단순히 캐치만 한 게 아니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세력 차트 내용을 해석해가지고 아, 지금이 변곡점이겠구나 라는 거를 오르기 전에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으니까, 문자 보내드렸으니까. 여러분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아요. 네, 레브코퍼레이션 12월 18일 날에 제가 보내드렸죠? 여기입니다, 여기. 그전에도 타점이 있긴 했어요. 큰 변곡은 여기서 나올 거라고 제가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날 보내드렸던 거예요, 제가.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같이 사요. 그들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팝니다. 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같이 팔아요. 이 세력이란 존재는 말입니다. 적으로 만들면 최악의 적이지만은 아군으로 만들면은 최고의 아군입니다. 여러분들도 제 문자번호 010-6541-5051 이 번호 확인하셔가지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어떤 종목이 지금 세력이 사고 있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이 팔고 있는지 항상 캐치하고 모니터링하고 있거든요. 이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세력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챙겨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문자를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 그 이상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아라고 문자에다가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아, 이거 보내주신 분이 제 구독자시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받다 보면은 막 실수로 보내신 분들도 있고요. 본인 사연을 막 구구절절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좋은 말씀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감사합니다만은 저도 몸이 하나라서 어쩔 수 없이 팔이 안으로 굽거든요. 저도 원칙이 있습니다. 무조건 구독자분들 먼저 챙겨드립니다. 010-6541-5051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참 좋은 세상입니다. 세력이랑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랑 같이 파는 게 제가 오랜 기간 주식을 해보니 이렇게 하는 게 승률이 제일 높습니다. 이거 근데 분석하는 거 힘드시죠? 그런 귀찮은 일은 제가 세력 차트가 대신 해줍니다. 결국에 도구라는 게 인간이 하기 귀찮은 일을 대신 해주려고 만든 거지 않습니까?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계산은 계산기가 해주고 불 떼는 거는 보일러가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귀찮은 거 제가 다 분석하고 세력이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캐치해가지고 바로 드시게 갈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거친 주식은 주식 방앗간에 맡기세요. 010-6541-5051, 010-6541-5051 이 번호로 방아라고 꼭 적으셔야 됩니다. 꼭 적어서 꼭 보내주세요. 전화하시면 저 안 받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